오늘의 육아 헤드라인입니다. 통계청은 급속한 고령화로 만 100세를 넘긴 고령자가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의 조사에 따르면 미혼 남녀가 결혼을 하지 않는 이유로 남성은 경제적 문제를 1순위로 꼽았고 여성은 기대치에 맞는 사람을 만나지 못했다는 비중이 높았습니다. 우리나라 초등학생 10명 중 8명 이상이 비타민 D가 부족하거나 결핍된 상태이며 이로 인해 아토피 피부염이나 알레르기 비염의 발생 위험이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상 오늘의 육아 헤드라인이었습니다. 미국 오하이오 대학 연구팀의 조사 결과 유아 시절 9시를 넘겨 잠자리에 들던 아이들은 10대 이후 비만을 겪을 확률이 일찍 자던 아이들에 비해 2배 이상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일찍 잠드는 아이들은 짜증을 부리는 경향도 더 낮았는데요. 건강하고 긍정적인 어른으로 성장하는 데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만큼 부모님들께서 아이가 일찍 잠드는 습관 잘 길들여 주시기 바랍니다. 첫 소식부터 만나보시죠. 출생아 수와 혼인 건수가 역대 최저 수준까지 떨어지면서 저출산 고령화와 이에 따른 인구 감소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5월 출생아 수는 34,400명으로 1년 전보다 5.8% 줄어 5월 기준으로는 관련 통계 작성 이래 최저치였습니다. 결혼도 작년 5월보다 8.6% 감소한 25,500건으로 역시 2000년 이후 5월 기준으로는 가장 적었습니다. 올해 들어 5월까지 결혼 건수도 작년 같은 기간보다 7.3% 줄어든 24,001건으로 역시 역대 최저치였습니다. 통계청은 가임기 연령대 여성 인구가 줄면서 혼인과 출생 건수도 영향을 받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급속한 고령화로 만 100세를 넘긴 고령자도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해 11월 기준 우리나라의 만 100세 이상은 3,159명으로 2010년보다 72.2% 급증했습니다. 이들 중 여성이 2,731명으로 86.5%를 차지했고 33.3%는 85세 이상 장수한 부모나 형제가 있었습니다. 또 가족이 돌보는 사람의 비중은 45.6%였고 48.2%는 시설 종사자 등이 돌보고 있었습니다. 이들 가운데 73%는 평생 술과 담배를 전혀 하지 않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미혼 남녀에게 결혼을 하지 않은 이유를 물어봤더니 남성은 경제적 문제를 1순위로 꼽았습니다. 여성 응답자는 기대치에 맞는 사람을 만나지 못했다는 비중이 높았습니다. 30살이 넘은 남녀가 아직 결혼을 하지 않았다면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이 30살에서 44살 사이 미혼 남녀를 조사해봤더니 남녀의 이유가 조금씩 달랐습니다. 우선 남성은 돈 문제가 가장 컸습니다. 소득이 적어서, 집이 마련되지 않아서, 결혼 비용 부담이 커서 등 10명 가운데 4명은 경제적 이유를 꼽았습니다. 기대치에 맞는 사람이나 이성 자체를 만날 기회가 없었다는 답변은 상대적으로 낮았습니다.
남자들 같은 경우 우리나라에서 이제 집을 해가야 된다 이런 강박관념, 이런 관습 이런 게 있잖아요. 그래가지고는 이제 그거를 준비하려다 보니까 점점 늦어질 수밖에 없는 거고.
여성의 경우는 기대치에 맞는 사람을 만나지 못했다고 답한 사람이 33%로 가장 많았습니다. 결혼보다 일에 더 충실하고 싶어서, 결혼과 직장 생활을 동시에 못할 것 같아서 등 일이 우선순위라는 응답도 많았습니다.
신경 쓸 것도 많아지면은 일하기도 힘들어지니까 아무래도 결혼 시기도 점점 늦어지고, 늦어지다 보면은 좋은 사람을 더 기준이 높아지다 보니까.
또 일에 충실하고 싶어 결혼하지 않았다고 답한 비율은 도시에 살거나 취업 중인 여성일수록 높았습니다.
우리나라 초등학생 10명 중 8명 이상이 비타민 D가 부족하거나 결핍된 상태이며 이로 인해 아토피 피부염이나 알레르기 비염의 발생 위험이 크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삼성서울병원 소아청소년과 김지영 교수 연구팀은 전국 초등학교 1학년 어린이 3,720명을 분석한 결과를 이런 상관관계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김 교수는 실내 환경에서 생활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 햇빛 자외선에 의해 피부에서 합성되는 비타민 D가 부족해지는 경우가 많아졌다며 아토피 등을 막기 위해 적절한 야외 활동을 권고했습니다.
여름 휴가가 한창인데 국내 여행을 택했든 외국으로 나가는 분이든 모기나 진드기에 물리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올여름이 예년보다 더워 모기와 진드기 수가 더 늘어나면서 국내에 모두 이들 해충을 매개로 한 질환 발생이 쉬워졌기 때문입니다. 유난히 덥고 습한 이번 여름, 그만큼 모기와 진드기가 옮기는 감염병 발생 위험도 커지고 있습니다. 무덥고 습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이들 해충의 수가 늘 가능성이 커졌기 때문입니다. 국내에는 이미 일본 뇌염 경보가 발령됐고 이미 감염자가 8명 나온 지카도 긴장을 늦출 수 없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리우 올림픽과 늘어나는 휴가철 해외여행으로 국내 지카 감염자의 증가 속도도 더 빨라질 것이란 전망입니다.
특히 최근에는 대표적인 지카 매개체인 이집트 숲 모기가 아닌 브라질 열대집 모기에서도 지카 바이러스가 발견됐습니다. 열대 집모기가 인체도 감염시키는지는 더 연구해 봐야 하지만 이집트 숲 모기보다 흔한 데다 온대 지역에도 분포해 있어 가볍게 볼 수만은 없습니다. 야생 진드기에도 물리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야생 진드기에 물려 감염되는 중증 열성 혈소판 감소증후군 SFTS에 걸린 환자는 올해 들어 벌써 31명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15% 늘었고 치사율도 30%에 이릅니다. 여기에 올해는 털 진드기에 물려 감염되는 쯔쯔가무시증 환자도 늘어날 것이란 전망입니다. 쯔쯔가무시증은 털 진드기의 산란기인 8월, 기온이 높을수록 많이 발생하는데 8월에도 예년보다 높은 기온이 이어지면서 무더위가 절정을 이룰 전망이기 때문입니다.
한국 여성의 평균 키가 162.3cm로 조사됐습니다. 지난 100년 전보다 20cm나 커진 건데 세계에서 가장 가파르게 성장했습니다. 1914년 한국 여성의 평균 키는 142.2cm였습니다. 200개 국가 중 196위에 해당하는 작은 키입니다. 하지만 지난 2014년 평균 키는 162.3cm로 조사됐습니다. 100년 동안 20.1cm 커진 건데 순위도 200개 국가 중 55위로 껑충 뛰어올랐습니다. 한국 남성의 평균 키도 100년 전 159.8cm에서 174.9cm로 15.1cm 커졌고 순위도 거의 100단계를 뛰어올랐습니다. 영국 연구팀은 100년 전과 오늘날 전 세계 200개 국가 남녀의 평균 신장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분석했습니다. 한국 여성의 평균 키는 일본이나 중국, 미국 등과 비교했을 때 월등히 큰 폭의 변화를 보였습니다. 특히 100년 전에는 여성과 남성 모두 북한보다 작았지만 지금은 모두 추월했습니다. 연구팀은 전 세계적으로 지난 100년간 경제 발전과 영양, 위생, 보건 환경 개선으로 발육이 좋아졌지만 지역별로 성장 속도가 차이를 보였다고 설명했습니다.
휴가철을 맞아 장거리 운전 시 자신도 모르게 잠깐이라도 눈이 감긴다면 반드시 운전을 멈추고 쉬어야 합니다. 마이크로 수면에 빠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 발생한 영동고속도로 봉평터널 버스 사고는 졸음운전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여실히 보여줬습니다. 전문가들은 졸음운전 가운데 특히 마이크로 수면의 위험성에 주목하라고 강조합니다. 마이크로 수면이란 짧게는 불과 수초간 눈이 감기는 순간을 말하는데 이때 뇌파는 깊은 잠에 빠져들었을 때와 같습니다.
문제는 이 마이크로 수면이 운전 중에 나타난다면 대형 사고를 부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사전에 알아차릴 수 있는 신호도 없고 본인이 잠을 잤다는 사실조차 모르기 때문입니다. 수면이 부족한 경우 누구나 마이크로 수면을 겪을 수 있지만 반복적으로 나타난다면 전문의의 진단이 필요합니다.
본인이 잠드는지도 모르기 때문에 수십 초 동안 아무런 반응을 할 수 없습니다. 특히 운전하다 보면은 단 1, 2초도 한눈을 팔면 사고가 날 수 있는데 이게 수십 초 동안 지속된다면 큰 사고로 연결될 수 있겠죠. 본인도 모르게 잠드는 일이 자주 발생한다면 본인의 수면의 질이 굉장히 나쁘거나 수면이 부족한지를 체크하셔야 되고요.
마이크로 수면은 별 변화가 없는 단조로운 상황에서 나타나기 쉽습니다. 이 때문에 고속도로에서 운전할 경우 환기를 자주 하고 휴식을 취하는 것만이 해법이라고 전문가들은 지적합니다.
만병의 근원으로 작용하는 고혈압 당뇨 환자를 조기에 발굴해 관리할 수 있도록 국가건강검진이 개선됩니다. 2018년부터 국가건강검진 결과 고혈압 당뇨 의심자로 판정받으면 본인이 원하는 의료기관을 방문해 무료로 추가 검진을 받고 확진 즉시 치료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현재는 국가검진 결과 질환 의심자로 판정받아도 해당 검진기관을 다시 방문해 확진 여부를 검사받거나 스스로 다른 의료기관을 찾아 돈을 내고 검사받아야 합니다. 5대암 확진 검사에 대한 비용 지원도 늘어납니다. 현재 위암과 대장암에만 확진 검사비가 지원되는데 간암, 유방암, 자궁경부암까지 확대되는 겁니다. 또 국가 검진을 받는 사람은 스마트폰을 통해 동일한 연령대와 비교한 자신의 건강 수준은 물론 미래의 건강 상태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만 40세, 66세에게만 제공하는 의사와의 건강 상담도 40세 이후 10년마다 받게 지원됩니다. 보건복지부는 이 같은 내용이 담긴 제2차 국가건강검진 종합계획을 확정해 2018년 시행할 예정입니다.
지난 8월 1일 2016 세계 모유수유 주간 기념식이 국회의원회관에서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세계 모유수유 주간을 기념해 열린 이번 기념식에는 조해진 한국모유수유넷 회장, 강은희 여성가족부 장관, 김삼화 국회의원, 정승 전 식품의약품안전처 처장, 김재옥 이브판 아시아 대표, 조순태 국제여성총연맹 한국분회 회장을 비롯한 사회 각계 인사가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조해진 한국모유수유넷 회장은 개회사를 통해 모유수유 인구의 저변 확산을 위해 관련 내용을 법제화시키는 데 노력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고등학교에서도 이러한 모유수유라든지 출생의 비밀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외국처럼 교과서에서 배울 수 있도록 자연히 또 어려서부터 그런 걸 습득해서 이해의 폭이 넓도록 그렇게 법제화라도 하겠다라는 의지를 가지고 저희들이 그걸 추진하고 있습니다.
강은희 여성가족부 장관은 축사를 통해 모유 수유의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 힘쓰는 분들의 노고에 감사를 전하며 여성가족부도 모유 수유 활성화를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아이를 가지는 모든 여성들이 모유수유에 대해서 더 많이 관심을 가지고 또 모유수유가 할 수 있는 좋은 환경을 여성가족부에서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어디서나 쉽게 모유수유할 수 있는 그런 환경도 필요하고 더불어서 모유수유를 할 수 있는 아빠들의 협조 그리고 직장의 협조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날 기념식에는 제8대 한국모유수유넷 홍보대사 위촉식이 있었는데요. 홍보대사에는 백현경 바이올리니스트가 위촉됐습니다. 백 홍보대사는 자녀 5명을 모두 모유수유로 키웠고 본인의 경험을 바탕으로 모유수유의 장점을 적극 홍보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축사 속에서도 스웨덴이나 북유럽 쪽에서는 막 90% 육박할 만큼 모유수유의 그 퍼센트가 높다고 했는데 우리 젊은 엄마들이 또 모유수유를 하는 엄마들이 정말 자랑스럽게 공공장소에서도 수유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 또 사회적인 인식이 정착될 수 있도록 저 또한 주변에 많이 홍보하고 저부터도 그렇게 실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기념식 2부는 모유수유, 지속가능 발전의 키를 주제로 토론회가 열렸는데요. 현재 모유수유 현황과 식품 안정성, 환경과 기후변화 등 모유수유와 관련된 다양한 주제로 전문가 토론이 이어졌습니다. 환경과 기후변화를 주제로 발표한 김재옥 이브판 아시아 대표는 자원과 환경 보전을 위해 모유수유가 큰 역할을 하고 있다고 밝히며 보다 활성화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기후변화와 환경의 문제가 세계적인 문제가 되고 있는데 이 모유 수유를 함으로써 쓰레기 발생도 적어지고 그리고 자원도 낭비하지 않고 또 여러 가지 재난이 일어났을 적에 모유 수유를 하게 되면 그 물을 찾느라고 애를 쓰지 않아도 되는 그런 아주 좋은 점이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한국모유수유넷은 이날 발표된 소중한 의견들을 모아 모유수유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다각적인 활동을 펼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시간은 육아에 필요한 알찬 정보를 쏙쏙 알려주는 코너입니다. 오늘은 셀로판지 창문 놀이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육아방송 시청자 여러분. 저는 가정을 건강하게 하는 시민의 모임 공동대표 고선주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좋은 부모는 행복한 부모입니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녀를 계획하거나 부모됨을 선택하는 순간부터 모든 부모들의 고민은 이 하나로 시작될 겁니다. 과연 내가 좋은 부모가 될 수 있을까? 그럼 좋은 부모란 과연 어떤 부모일까요? 우리는 학창시절을 보내면서 무언가의 정답을 찾는 것에 아주 익숙해져 있습니다. 좋은 답과 나쁜 답에는 분명한 구분이 있고요. 또 좋은 답을 얻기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하고 어떤 과정을 거쳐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죠.
아마 지금 부모가 되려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경험한 대학 입시가 그랬을 거고 취업도 역시 그러했을 겁니다. 계획된 준비를 통해서 요구되는 조건을 갖추게 되면 그 보상으로 내가 원하는 결과를 얻는 것 말입니다. 과연 부모됨도 그러할까요? 부모됨은 조건 1, 조건 2, 조건 3 이런 스펙을 갖춰야지만 자격이 생기는 과업이 아닙니다. 좋은 부모의 조건이라는 것이 따로 존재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부모들이 원하는 것은 자녀의 행복입니다. 자녀가 공부 잘하기를 바라는 것도 어떤 직업을 갖게 될까 고민하는 것도 모두 자녀가 행복하기를 바라는 부모의 마음이기 때문이겠죠. 그렇다면 좋은 부모는 결국 자녀를 행복하게 만드는 부모란 뜻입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좋은 부모가 될 수 있을까를 고민하지 말고 우리 어떻게 하면 자녀가 행복해질 수 있을까 이걸 고민하면 어떨까요? 행복은 처음 경험하는 환경에서 자신도 모르게 영향을 받는 일종의 전염이고 또한 서서히 거기에 물들어가는 중독입니다. 여기에 가장 중요한 요인은 바로 행복한 부모입니다. 행복한 부모만이 자녀에게 행복을 전염시킬 수 있으니까요. 그 연후에 자녀의 존재를 있는 그대로 소중히 받아들이면 자녀가 자랑스러워질 겁니다. 세상 전부의 무게를 지닌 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기에 이제 부모됨이 매우 자랑스러워지는 거죠. 또 이런 부모의 마음은 자녀에게 그대로 전해지게 됩니다. 부모가 자신을 자랑스럽게 여긴다는 걸 아는 자녀들은 이런 부모의 믿음을 저버리지 않습니다. 학업이나 성과는 아니더라도 가치로운 단 한 사람의 존재로 성장해가는 것을 통해서 부모에게 보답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과정은 자녀에게 행복일 겁니다. 잊지 마세요. 내가 행복하지 않으면 자녀는 행복을 느낄 수도 없고 배울 수도 없습니다. 좋은 부모는 바로 행복한 부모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합창의 틀을 깨는 다채로운 콘서트, 서울시 합창단의 신나는 콘서트가 여러분을 찾아옵니다. 오는 8월 11일 세종문화회관 대극장에서 열리는 이번 공연은 음악에 어울리는 영상과 무대 효과를 통해 여러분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해줄 겁니다. 많은 관람 부탁드립니다. 여름방학을 맞이한 자녀와 부모가 함께 감상할 수 있는 클래식 공연 썸머 클래식이 화려한 막을 올립니다. 일시는 8월 13일이며 장소는 세종문화회관 대극장입니다. 100여 명으로 구성된 웅장한 오케스트라의 품격 있는 연주를 즐기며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2016 한여름밤의 콘서트, 아주 특별한 클래식의 향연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일시는 8월 21일이며 장소는 예술의 전당 콘서트홀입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지휘자 정치용이 이끄는 강남심포니 오케스트라와 바이올리니스트 김지윤, 첼리스트 이강호, 소프라노 서선영이 출연해 세계 음악사를 빛낸 주옥 같은 명곡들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관람을 원하시는 분께서는 육아방송 홈페이지에 초대권을 신청하시면 추첨을 통해 1인 2매씩 무료 초대권을 드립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사항은 육아방송 홈페이지를 참조하세요. 요즘 한창 휴가 떠나시는 분들 많으시죠? 해수욕장처럼 햇볕이 강한 곳에 오래 있다 보면 어지러움과 구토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때는 그늘진 곳에서 충분히 휴식을 취하고 물이나 이온 음료로 수분을 보충하시기 바랍니다. 육아포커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